손맛 진하게 본다 오늘.
어떠시네?
야, 삼치, 삼치 방어, 튜나.
와, 씨. 오, 야.
아직 지금 삼 종 세트인데 사 종 세트가 나야 되는데.
와, 이거 이거 좀 세다, 이거. 와, 이거 좀 세다.
삼치
오, 삼치네. 오! 멧돼지 갤리 삼치. 삼치.
드러봉, 드러봉, 드러봉.
됐어, 이거. 됐어, 됐어, 됐어. 이야, 이야.
<laughs> 방어.
뭐야, 방금.
오, 튜나, 튜나.
네.
아, 아, 오늘도 방어, 삼치, 튜나, 마 일타 일피네. 단연 물고. 아, 다행이다.
대물이다, 대물.
오, 삼치네.
삼치, 삼치.
오, 삼치 좋구다. 오,
고기 좀 뭐, 이래 빼지 마라.
방어 새끼가
와, 일타 이피네.
십 피짜리를 찍어야지. 오, 또
오케이. 아, 아.
아, 예. 나 잘하고 있어라. 너무 잘하고 있어라. 음. 이거 뭐 새끼가 바로바로 떠면 올라온다, 이거. 아이. 이게 삼치 같다, 삼치. 삼치 맞네. 배터리 막 걸리고. 나는 아가미 밑에 걸리고. 아가미 밑에 막 걸리고.
아이고, 나온다. 오, 삼십, 어이구, 너무 잘 잡는다. 두 마리씩 아니다.
자, 와, 지금 뭐야?
투나, 투나.
색깔이 있네.
어, 색깔인데, 진짜.
줄, 줄 삼치가. 오.
잘 찍어줬어. <laughs>
소만 옷이 금방 오시네.
이게 목이 안 무거워. 응. 아까 그는 무겁던데. 오씨. 고리가 안 보인다, 씨. 어. 씨, 뭐야, 이거. 어씨. 어씨. 옆구리 걸리는 거 아이가, 이거. 그렇지 싶더라, 이게. 야, 등다리 걸리고.
와, 오늘 삼치 다섯 명이서 오늘 이마이 잡았네.
이게 저거네, 복어네, 복어.
먹어요? 따로 거?
방어 한 가구.
이거 씻어야겠다, 이거. 물, 저, 푸는 안 좋지.
자, 삼십 일 오전 조항. 자, 삼치. 자, 여기 또, 이거 뭐 튜나하고 한 박스, 방어에다가, 자, 부시리에다가 방어 한 마리에다가 방어 작은 거하고 삼치. 자, 여기도 튜나.
도나.
자, 오늘 총 다섯 명 출조해서, 자, 이 가구가 이거 제법 큰 가구입니다. 이거 가구에 이렇게 오늘 뭐 이렇게 많이 잡았습니다. 오늘. 자, 뭐 오늘 뭐 가구가 큽니다. 이거 오십 킬로그램짜리 가구입니다. 이거. 어, 이렇게 잡았습니다.